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네, 이번 주는 청약 일정이 좀 한가롭습니다. 루닛과 아이비케이에스 제십팔 호 스팩 두 개만 청약이 진행되거든요. 루닛은 수요예측 결과가 좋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아이비케이에스 제십팔 호 스팩에라도 청약 참여를 해야 할 것인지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고 경쟁률 마지노선 계산해 볼 거고요. 추가적으로 현재 거래소의 합병 심사를 기다리면서 거래 정지 중인 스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비케이에스 제십팔 호 스팩의 발기인은 엠앤엠 인베스트먼트, 스카이워크 자산운용, 제이씨에스 자산운용인데요. 이 중에 최대 주주는 엠앤엠 인베스트먼트 되겠습니다. 최근 상장한 미래에셋 비전스팩 일 호에도 엠앤엠 인베스트먼트가 발기인으로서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일 호와 십사 호의 합병을 성사시킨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임원진들의 엠앤에이, 아이피오 관련 경력을 살펴보면 뭐 꽤 많더라고요. 이진욱 대표이사도 드림시큐리티를 포함해서 다수의 스팩 합병 업무에 참여한 이력을 가지고 있었고, 심기섭 이사님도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일 호와 십오 호 스팩 합병 시 합병 대상 기업 실사에 참여한 이력이 있습니다. 권인호 사외이사도 아이비케이에스 제십 호와 십오 호 상장 및 합병 실무에 참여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발기인이나 임원진들의 경력은 괜찮게 보이고요. 넘어가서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스팩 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열일곱 개의 스팩을 상장시켰는데 이 중에 두 개는 상장 폐지됐고 열네 개는 합병 대상을 찾았습니다. 아직 거래소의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스팩도 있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대상을 찾은 게 총 열네 개, 그러면 성사율이 팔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비케이의 스팩들은 평이 좋은 편이기는 하죠. 현재 십칠 호와 십팔 호, 올해 상장한 스팩들만 대상을 찾으면 되는 상황 되겠습니다. 네, 해산 시 한 주당 지급 예상 금액은 예치이율 일 점 오 퍼센트를 가정해서 이천구십일 원이 되겠고요. 이자율 변동에 따라 수치는 변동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넘어가서 공모 개요 보시죠. 총 사십만 주를 공모합니다. 공모 규모는 딱 팔십억 원 되겠죠. 적당한 규모이기는 한데 상장일 성과 내기에 조금 아쉬운 부분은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은 스팩 수요 예측 때 의무 보유 확약을 신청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 팔십억 원이 전부 다 상장일에 바로 유통 가능한 물량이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일반 청약자들에게 배정된 물량은 백만 주고요. 청약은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환불은 십오일, 상장은 이십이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요예측 경쟁률 보시죠. 천백삼십칠 점 육팔 대 일을 기록했는데요. 참여 기관의 자격 요건이 변경된 이후 상장한 스팩들과 비교해서 보면 높은 편입니다. 바로 직전 대신밸런스 제십이 호보다는 조금 낮고요. 네, 확약 비율은 신청받지 않았으니까 넘어갈게요. 배정 물량 보겠습니다. 균등 물량이 오십만 주가 되는데요. 청약 건수는 삼만 오천 건 정도를 예상해봤어요. 루닛을 다들 건너뛰고 스팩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뭐 일반 종목들의 참여율도 엄청 낮아지고 있는 판에 굳이 스팩 참여를 삼성 스팩이 아닌 이상에 매우 적극적으로 뛰어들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또 청약 수수료가 없다면 모를까 수수료도 있고요. 그래서 우선은 삼만 오천 건으로 잡았고요. 그렇다면 균등 배정 수량은 열네 주에서 열다섯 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청약 한도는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이면 다 백오십 퍼센트 등급에 해당해서요. 칠만 오천 주, 일억 오천만 원까지 청약 가능하고요. 청약 수수료는 천오백 원 부과됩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지만 청약 이 일차의 균등 수량을 보면서 조정을 해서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까지 계좌를 만들어야 참여 가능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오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우리가 대신밸런스 제십이 호 스팩의 상장일 결과를 보고 청약을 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청약 여부 결정을 먼저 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아쉽기는 해요. 대신밸런스 제십이 호가 별 볼 일이 없다면 굳이 아이비케이에스 제십팔 호에 에너지 낭비를 할 필요가 없을 텐데 말이죠. 자, 삼성 스팩을 제외하고는 보통 스팩들의 기대 수익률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 중간치인 한 팔 퍼센트 정도로 잡으면 균등만 참여해서는 열 주 이상을 받을 수 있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 주 받아서 팔 퍼센트 올라줘 봐야 수익금 천육백 원이, 어, 발생하게 되는 건데 수수료 천오백 원이 있으니까요. 딱 수수료 정도를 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스팩을 단기에 승부 보실 분들이라고 하면 균등이 열 주 미만으로 내려가게 될 시 그냥 스킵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균등만 참여를 생각한다면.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비례 참여 여부 판단을 위한 경쟁률 마지노선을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일억 원 청약한다고 가정하고 계산해 봤어요. 이 일치 토스 이자는 약 구천이백구십팔 원입니다. 웰컴 저축은행에 삼 퍼센트 이자 적용받는 분들은 따로 한번 직접 계산해보세요. 자, 일억 원으로 스팩은 오만 주 청약 가능하죠. 기대 수익률 팔 퍼센트를 잡고 만 원 수익을 내려면 십이만 오천 원은 배정을 받아야 합니다. 즉 육십삼 주는 배정받아야 된다는 소리죠.
균등을 열다섯 주로 잡으면 비례는 마흔여덟 주는 받아야 된다는 건데, 그렇다면 비례 경쟁률 천사십이 대 일 미만이어야 가능하겠습니다. 자, 근데 딱 토스 이자만큼 벌자고 참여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토스 이자의 두 배인 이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려면 비례 경쟁률은 사백오십오 대 일 미만이어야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균등 열다섯 주를 예상했을 때요. 그래서 청약일에 다시 계산을 해보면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최종적으로. 자, 그럼 아이비케이에스 제십팔 호 스팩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 다루도록 하고요. 제가 예전에 올린 스팩 투자 똑똑하게 하기 라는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삼성 스팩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스팩들은 공모주 청약부터 참여하기보다는 합병 결정 공시가 뜬 거래 정지 중인 스팩의 거래 재개일을 노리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수 있다 라고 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합병 결정 공시 후 거래 정지 중인 스팩들의 리스트를 오랜만에 한번 업데이트 해봤어요. 합병 대상 기업과 합병 대상 기업이 속한 산업, 뭐 합병 비율 적어뒀으니까 참고해서 쭉 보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총 열한 개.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시고요. 여기서 합병 비율이 일 대 일을 넘어가는 것들은 스팩 존속 방식인 거고요. 합병 비율이 일 대 일 미만인 것들은 스팩 소멸 방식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 분명히 거래 재개일에 바로 급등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반대로 급락하는 스팩도 있을 거고요. 지지부진하다가 뒤늦게 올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다 제각기 각각 움직일 거예요. 그 흐름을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도 valuation만 대충 해보고 합병 비율과 상장 직후 시장에서의 흐름을 참고해서 매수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데요. 어, 이 리스트의 스팩들을 하나하나 다 같이 살펴보면 좋겠지만 저도 아직 다 보지는 못해서 우선 가장 위에 있는 SK증권 칠 호 스팩과 메세 이상의 valuation 정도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나머지 스팩들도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합병 신주의 수와 스팩 기존 발행한 주식 수, 그리고 전환사채 전환 시의 주식 수를 다 더한, 즉 합병 후 총 상장 예정 주식 수를 계산을 한 뒤에 현재 주가를 곱해서 시가총액을 계산해 봅니다. 메세 이상, <laughs> 기업명이 조금 특이한데 전시 행사 대행 업체라고 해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시총을 구하니까 구백사십오억 원으로 계산이 됐어요. 그러면 다음 단계는 무엇을 해보느냐? 당기순이익으로 나눠서 메세 이상의 퍼를 우선 계산하고요. 유사기업의 퍼와 비교해보는 거죠. 유사기업은 외부 평가기관의 평가 의견서에서 유사회사의 검토 결과라는 부분을 참고합니다.
메쎄이상의 비교 기업으로는 엠피를 꼽았어요. 엠피도 전시 대행 업체이기는 한데 메타버스로 엮이면서 엄청 오른 경향이 있었죠. 자, 아무튼 메쎄이상의 이십일 년 순이익 사십사억 원 기준으로 퍼를 계산하니까 이십일 점 사팔 배로 나왔습니다. 근데 엠피는 작년에 적자였어요. 순손실 백팔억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퍼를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은 이천구백구십구억 원으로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메쎄이상도 기사를 찾아보시면 메타버스 사업에 진출한다는 뉴스들이 보이거든요. 최근 뭐 시장에서 메타버스 기업들이 힘을 전혀 못 쓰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엠피와 비교해 봤을 때 그래도 상승 여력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보고요. 제가 이 이후의 절차를 간단히 적어놓기는 했는데요. 거래정지 이후의 절차. 여기서 우리가 매수 시점으로 노릴 타이밍은 거래정지 해제일이에요. 이게 현 시점에서는 스팩마다 언제가 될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공시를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다트의 관심 기업으로 등록을 해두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때 대상 기업이 속한 산업 체크하시고 valuation 정도 미리 간단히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좀 괜찮다 싶은 스팩은 다트의 관심 스팩으로 등록을 해둬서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 거래소 심사 결과가 나오면 바로 확인, 거래 재개일 흐름을 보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루닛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면 또 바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